안녕하세요. 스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촌학원가 먹거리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지도를 보시면 먹거리촌 1문, 2문, 이곳이 3문입니다. 저희 스타부동산의 위치는 가운데 2문 앞에 있고요. 1문에서 3문까지 먹거리촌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쪽은 주로 점심상권과 저녁상권이 혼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대부분의 평수는 30평 정도로 되고요. 그리고 보증금은 5천에서 1억 정도 형성되어 있고요. 임대료는 350에서 400만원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권리금은 여기 한 7천에서 1억 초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희 스타부동산에 물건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쪽 먹거리촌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으신 분은 저희 스타부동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